엘리트 몬스터 소환 레벨업. 아, 시간 단축하기 광고 보- 보면 돼? 좌우로도 되고 점프도 할 수 있고 풀 오토고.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그, 그 이런 그래픽 생각했거든요. 그 메이플에 바우, 도도, 아루루 그게 있어요. 그 펫. 그래서 엄청 조그맣고 귀엽거든. 그래서 나는 세로 버전에 그런 완전 조그만한 캐릭터들로 메이플 키우기를 하고 싶었지 난. 뭐 지금까지 괜찮은 것 같아.